안녕하세요.
오늘은 쌀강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.
오늘은
자, 먼저 재료를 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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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야 되잖아. 이, 이것만 넣는 거야? 아니, 이거 두 개 다 넣어야지. 언니는 이거 이거 이것도
잠깐만. 점점점 그냥 해볼게요.
재료를 다 넣읍시다. 다.
다요?
네, 다요.
점점점.
먼저 다 이렇게 재료를 넣어봤는데요. 자, 요 빨갱이는 크랜베리, 요거는 호박씨, 요건 땅콩입니다.
호박씨. 믹스 타임.
어우, 잠깐만. 섞고 섞고 섞고.
믹스 타임.
곧 물엿을 넣을 겁니다.
오.
맛있겠다. 잠깐만.
잠깐만, 열, 벌써 연냄새가 나는데?
응, 그니까. 떨리고 떨리고.
삐.
음, 여러분 이거 달아요. 엄청. 진짜 뭐 하나도 안 넣고. 근데 진짜 너무 달아요. 숟갈 치워요. 숟갈 치워, 숟갈 치워. 물엿이 들어갑니다. 물엿과 그 설탕을 섞은 그 어, 무, 무엇이 들어갑니다.
섞으세요.
준 다음.
우와.
오, 약간
조심 조심.
그거, 그걸 다 하면 어떡하냐?
음, 맛있다.
아, 먹지 말고. 이건 최대한 조심히 섞어야 돼.
왠지 그거, 그 내가 유치원에서 먹었거든.
날
그 맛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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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쌀과자.
잘 섞어야 돼요, 골고루.
어, 잘했다가 봅시다.
깔으세요. 납작하게 깔, 흘리지 않도록.
납작하게 흘리지 않도록.
일단 그 정도 해봐, 해봐.
흘리게 생겼는데? 흘리지 않도록인데?
쫙 펼쳐봐.
우와, 이거 나 처음이야. 펼쳐, 펼쳐. 좀 듬뿍 해야겠지? 근데 이게 속도가 중요해, 정말.
정인 이거 하세요.
네?
이거 펼치세요.
상하지 않게 먹는 겁니다.
펼쳐, 정인아. 납작하게 펼쳐야 돼.
자, 이제 냉장고로 들어갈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좀 먹을까, 우리 이제? 엄마 먹어도 돼?
어.
짜잔.
맛있다.
음, 음. 여러분, 맛있어요. 아.
굳이 저는 먹는 게 더 맛. 과연 저희가 만든 강정 무슨 맛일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. 한 시간 뒤에 보, 한, 말이 보이네. 한 시간 뒤에 보시죠. 슈르르. 너도. 아니, 너 이쪽으로 만다.
하루 뒤. 자, 하루가 지났고요. 제가 까먹어가지고. 자, 아무튼 이거 얼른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응? 이, 이게 왜, 어? <laughs> 하하하하, 먹읍시다. 그냥 떠서. 냠냠냠. 냠냠냠냠. 맛은 있네. 진짜 맛있다. 이걸 먹어야 된다. 이걸 다 쏜 것 같아. 너무 달아. 음, 달다 공유도 저는. 살려줘.